안녕하세요, 덕수 형님입니다. 지금 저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끊임없는 풀랭크, 혼자 저와 섀도우 복싱을 하는 느낌이랄까? 진짜 삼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짜 하루도 안 빠지고 풀랭을 계속했거든요. 거의 판수는 약 이백 판, 최소 이백 판 이상 엄청 많이 했어요. 엄청 많이 해가지고 랭커 팔천오백, 팔천육백 점까지 가고 싶어서 풀랭을 했는데 그동안 영상도 그래서 안 찍었고,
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어.
이칠 노마? 영상도 안 찍었는데 결과가 좋지가 않네요. 팔천백 점, 팔천에서 팔천사백 점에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더라고요. 칠 직조, 칠 노밤체, 풍수지리. 여러분, 칠은 풍수지리 마피아 자리입니다. 근데 노마비라는 건 위선 노밤체시거나 보조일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. 칠 직조용, 팔 사탐, 일 사손자경, 육 영리, 오 위서, 오 구, 칠 오, 오 안 갈 거면, 오 안 갈 거면, 음, 칠 게임함. 기밀 도청 유언인데요? <laughs> 유언도 있어요. 오는 그럼 삼, 칠 팀노마 찍노마 고려한단 놈이 이님 칠이 위선이면 나 위선 의감 이러겠죠? 왜 이렇게 침 칠, 팔, 팔 사립탐정 삼, 칠 팀노밥이면 도청 유언을 왜 까죠? 됐다. 여기서 경포를 할지 할지 의포를 할지는 특직이 고르는 건데 내가 유언도청을 대답처 해보세요. 일 호 오는 지금 삼, 칠 도청 결과 없다 하니 그냥 바로 삼 오는 거 자체가 마피아인데요? 팔 그리고 일오팔 일오팔 보조. 팔이 육 영매. 첫적 본다는데. 특종 누가 마피아? 대답도 절대 못함. 일오팔 세 명이서 세 명이서 다 삼 패는데 <laughs> 내가 팔 싹 다 패. 팔 갑자기 이육님들 이딴 소리야. 난 육 조사해서 육 밤채 가져오면 돼. 누가 누가 칠 갈 거면 힐베라도 쳐와서 칠 갈 거면 무조건 마피아. 어. 누가 니 선동 칠 갈 거면 무조건 삼 가. 팔 보조 백 퍼센트. 니들이 니들 셋이서 한 픽인 막 두들겨 두들겨 패도 어필 밀리니 칠 패는데 소용없어. 일오팔 육 밤채 육, 육 조사 오 자살 오 자살고 도주 수고요. 이러면 일오팔 마피아인 거 거의 확실하죠? 이육은 시민이에요. 육사야 미안. 아, 다행이다. 질 뻔했다. 검시관우 못 믿었어. 육 검시관우 못 믿었어. 이렇게 말해주고 어 오고 오고 시단 사간우 오고 칼 보조 끼기 오고 가고 오선 팔 보조 오선 팔 보조. 아, 너무 힘들었다. 진짜 너무 너무 힘든 어필전이었다. 일 픽, 오 픽, 팔 픽 세 명이서 쌍, 세 명이서 싹 다 저를 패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진짜 시민티 내려고 진짜 엄청나게 진짜 어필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렇게 이기게 되나요? 알아. 그래서 바꿈. 그래. 삼 마지막 말에 시민티 체크. 제, 제가 무슨 말을 해서 시민티 체크했냐면 칠을 갈 바에 삼을 가고 칠을 갈, 바, 갈 바에 삼을 가고 힐베라도 해라. 이가 건달일 수도 있지 않느냐. 이런 말을 한 거예요. 이가 건달이고 이제 의사랑 건달 힐베를 하면은 이기면 게임 이길 수 있거든. 그래가지고 저는 그리고 칠 픽 직조인데 칠이 도청 결과가 없으면, 그리고 일 픽 오 픽 맞경이면은 무조건 마피아가 둘이 중직을 나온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칠 픽은 전 무조건 시민이라 생각했습니다. 암구라는 능력도 있지만 아, 힘들었다 힘들었어. 팔 픽은 첫 접이었네. 다행이다. 첫 접으로 몰아제낀 거였네. 이거 이 픽 줘야겠다. 이 픽이 가장 판을 잘 읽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와, 와중에 건달이라 진짜 힐베할 수도 있었네. 근데 마녀판이라 힐베판도 아니었네. 그냥 무조건 일 픽 갔어야 되는 판이었어요. 그러니까 시민이 이기려면 무조건 마피아를 잡아야만 그 가능성이 생기는 그런 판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마피아 팀은 아 그래 삼이 진짜 진경이라고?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, 어떻게든 시민티 내려고 삼을 잡았지만 아, 아쉽게도 삼 픽이 이제 육 픽의 도청 결과를 가져오고 테마가 없어서 유언을 쓰면서 이렇게 진짜 빡세게 게임해서 이겼습니다. 제가 진짜 풀랭 하면서 진짜 엄청나게 추미도 많이 하고 추리 성공도 많이 했는데 이게 많이 하는 거는 진짜 이 오히려 코로나보다 더 정신건강에 나쁜 것 같아요. 진짜 되게 정신이 피폐해지고, 제가 지금 루블이 많아가지고 루블이 다는 게 안 보이지만 엄청나게 루블 손해를 보고 있을 거거든요. 왜냐하면은 판당 한 판 하는데 일반 엽서 하나 값에 루블을 지불해야 되고 지불해야 되고 제가 이제 이거 랭크 잡히는 일 분 남짓한 동, 시간 동안 유튜브를 보거든요. 유튜브로 막, 막 그냥 여러 가지 것들 보는데 저 지니어스라는 거 좋아해요. 그 막 홍진호의 오픈 패스 막 이런 거 되게 추리하는 그런 뭐 뭐지? 그거 있는데 그거 최근에 되게 재밌게 봐서, 그리고 막 오목 이런 거 <laughs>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그런 거 보는데, 그거 이제 랭크 시간이 띠리링 잡히면 띠리링 하고 소리 울리는데 그거 잡히고 들어가면은 랭크 확인 버튼이 안 나와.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또 일반 엽서 하나 가격 내면서 랭크 돌려야 되고, 그래서 되게 쉽지 않습니다. 랭크를 많이 돌려야 사람들이 루블이 많이 필요로 할 텐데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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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. 도도 가야겠다. 어, 삼 쏘고 도도 할까? 내가 의사 나와야겠다. 어, 오케이. 아, 삼손 팔이라 해야겠다.
삼손 팔 고정인데. 육 파티마 삼손 팔 고정. 손 팔 고정. 아, 뭐야, 왜 테러로 나왔어? 사 코난 테러 육 일 육 일 찍경 삼 손 팔 고정. 아, 망했다. 퍼경임 오, 육 둘 다 시즌 구 육 구 오, 육 둘 다 마비고 퍼경임 퍼경의 도구린 척 빈척 연기 육 구 오더 육아 그럼 호리 홀경 이규 대다. 와, 이기네? 육 구 오가도 오도막 이렇게 말해줘야겠다. 육이 협박함. 어차피 여기 둘 다 퍼경. 이러면은 칠이 영매라 칠 써야 되는데? 호리홀경 소름이네. 들어가. 이렇게 말해주고 <laughs> 제발 육님 님 안 갔음? 국구. 칠입장 제발 삼성불하지 마라. 삼성불하지 마라. 삼성불하지 마라. 칠노마 기밀학생 내일 강. 실사야겠다. 아니다. 오를 성불했을 거라 믿고 육다 육구 정확한 퍼경 육구 시단. 하하하, 이게 이렇게 되네. 와, 칠이 삼 성불했으면은 야, 실손 내가 이걸 말해야? 육구 음. 실손 십오 초 아니면 육오 육칠 이십칠 초. 이거 육, 육 간다. 안 돼! 육구 오 도. 아, 맞아. 나 사탐 나왔지. 제발, 제발, 제발!
안돼! 진짜 거기서 그렇게 나올 수가 있나? 아, 왜 거기서 도태를 나오지? 도굴꾼인데? 아, 근데 그럴 수 있어. 도태 나올 줄이야. 생각도 못했다. 아, 나 도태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. 그러니까 삼, 이, 팔 고정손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려 했는데. 아, 나 팔, 팔 픽만 멀쩡했다. 아, 그냥 칠 픽을 쏠 걸 그랬다, 차라리. 아, 나 마녀판일 줄은 몰랐네, 또. 아, 근데 그러면 이 손 왜 안 받냐고 뭐라 하겠지? 에휴. 하이. 아, 엄마, 진짜. 도태 나올 줄은 몰랐네. 아, 일부러 이게 지령 도도 작전이라고 도굴꾼을 이렇게 지령으로 보면은 이제 도굴꾼이 어, 나 도굴 경찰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좀 일반적이거든요. 왜냐하면은 어, 이유가 뭐냐면 도굴 경찰을 이렇게 나오면 뭐라 해야 될까, 어, 이제 마피아가 경찰 나갈 걸 아니까? 칠은 붕수질이, 아, 까비. 아니야, 칠은 밤챗을 할 거야. 위선 마피아 할 거야. 위선 마피아 아닐까요? 아, 너무 칠, 노밤, 채, 칠. 직접 조사. 이렇게 말해주고 칠, 노마, 칠, 직조용 팔, 기자, 칠, 일, 사, 육, 사, 영, 첫자, 사가 삼, 칠, 칠, 노밤치 사 간다 하고 사가 삼 저주요. 부들부들거리 노래. 어. 와, 근데 삼 픽은 이제 누군지 뭔가 알 것 같은데. 사가 삼 저주. 음, 육, 오, 빠이빠이. 내일 욕 가고, 그럼 마피아 하나 있네. 네, 팔. 그러면 삼, 사, 일 딱 주는 건데, 한인, 너 픽 언제 하려고? 이거 팔 마피아거든요, 이러면?
팔, 사, 간 순간 팔 자살 빠이. <laughs> 팔 조사해볼까? 팔 마피아죠. 터져버림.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면 칠이 의사고 사가 마녀고 일이 사를 도청으로 사가 삼 마녀 거는 걸 봤다 이런 식으로 말했잖아요. 그러면은 팔 픽 입장에서는 삼 픽이랑 사 픽 접선한 게 아니면은 특직이 일 픽, 이 픽, 삼, 삼 픽 끝났는데 일 픽 말을 듣고 사를 갔으면은 자기가 마피아 자수했다는 거죠. 육 바이. <laughs> 약간 이런 식으로 추리할 수 있습니다. 육 카드 캐리 인정. 카드 캐리 카드 캐리 고 이러면 안 되는데 카드 너무 사기야. 그거 또한 인정. <laughs> 아니 그거 또한 마피아도 백 판 하면 육십 판은 걸려. <laughs> 마피아만 하면 운 없던데. 그러니까 이게 운이 좋은 판이 있고 운이 안 좋은 판이 있거든요. 진짜 이게 그 태생적으로 존재해. <laughs> 그런 판들이 진짜 존재하거든요. 진짜 절대 이길 수 없는 판, 절대 이기는 판, 약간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판 걸리면 진짜 스트레스 이빠이 받습니다. <laughs> 이거 내가 사 픽 조사했으면은 그대로 똑같이 터졌겠다. <laughs> 아, 아라라라. 너무 뭐 힘든 판이고 뭐고 그냥 이길 수 없는 판이죠. 이런 판은 마피아로서 진짜 보조는 과학자여야 되고 그 과학자가 첫날 죽는 판이거나 둘날 어떻게 해서든 과학자가 달리는 판이어야 그렇게 되는 건데, 어... 랭크 게임을 시작합니다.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뭔가 사람마다 자기만의 확고한 추리 기준들이 하나씩들 있거든요. 그 추리 기준들을 잘 캐치하다 보면은 배울 게 있고 진짜 안 써먹어야 될 것들이 있네.
내 판결을 거역하는 놈들은 사형이야.
뚱땡이 판사, 뚱땡이 판사, 뚱뚱뚱뚜루뚱. 나는 인기가 없다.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을 판사의 처벌로 처결을 내리도록 하겠다리다. 하겠다라라라라. 하겠다라라라라. 아, 리따 쓰면 안 되는데. 근데 이거 너무 말이 찰죠. 리따 쓰고 싶다. 어, 정신현무 진곤이요. 이 말해봐. <laughs> 이 말해봐라. 칠 마재윤? 마재윤이요?
칠, 어, 칠 성불. 마바. 육, 삼, 협, 건달, 삼, 왼쪽, 자경. 육 입장 칠 황마. 맞죠? 육 입장 칠 황마 맞죠? 육, 삼, 협, 맞경, 퍼경. 칠아, 너, 너 팀 아무도 없다. 들어가. 육, 사협이라고요? 아니, 육 너 삼협 발치라 안함? 아, 칠 마피아. 소리 끄면 안 보여. 왜냐하면은 이번은 자경판인데 자기가 경찰이라고 하니까. 아, 나도 근데 걔 헛소리 하고 있었네. 그러니까 사 팸 이제부터. 근데 어차피 끝나서. <laughs> 보조의 한숨. 게다가 노조까지 해주신대. <laughs> 깊은, 깊은 한숨. <laughs> 노노. 니니. 오, 찬성해버렸네. 어, 뭐야, 접선했잖아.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이더냐. 오를 팼는데 안 끝난다면? 이가 굴하겠죠? 사 팸 이제부터. 아, 나 찬반은 못하구나, 현 맞으면. 근데 뭐 끝났죠. 안타깝다, 안타까워. 이거는 그냥 안타깝다. 진짜 마피아로 저런 판 만나면 진짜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 해보고 그냥 <laughs> 게임 끝나거든요. 아, 진짜 너무 불쌍하다. 안타까워. 기찬 버스. <laughs> 아, 랭크 영상은 여기까지만 해보고. 음, 독수형이 잘생겼어요. 볼매 독순이 이렇게 하나요? 입금 어린이 은행. 어이, 그런 은행 번호는 없어요. 친구분의 비폭력 투쟁컬에 광전사 끼고 있으신 분 아시면 말해주세요. 제가 찾아서 보이면 말씀해드리겠습니다. 이벤트 때문에 연락드렸어요. 한 시간 전에 <laughs> 접속한 닉네임 아홉 글자고요. 칠백사십육 게임 했습니다. 자, 천이백 명 한번 뒤져는 볼게요. 이거 지령님한테 받은 엽서는 제가 이제 그 찾아드렸다고 하니, 찾아드리니까 이렇게 주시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기포를 올리는데 도움이 되는 엽서. 죄송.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응원할게요. 덕수 형님이 제일 싫어하는 직업은? 전 짐승인간 안 싫어하는데? 저는 음, 무슨 직업이 싫지? 저는 딱히 싫어하는 직업이 없는데? 근데 어, 좀 성직이 싫어요. 제가 성직을 하면은 이상하게 보조 퍼부리거나 도도거나 항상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좀 성직을 싫어하는 편입니다. 성직을 싫어하는 편이고, 그리고 네, 그런 것 같아요. 저는. 미안해 화푸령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 영상 보면서 실력도 드시길 화이팅. 온라인이시네요. 즐겨 마세요. 형아 사랑해. 일교 일교 덕수 형님 진짜 팬입니다. 사랑해요. 하트 하트. 저도 사랑합니다. 덕수 형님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저 정보가 <laughs> 필요해요. <laughs> 언제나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. 되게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. 저는 이만하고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마피아 금총 찍었을 때 진짜 기분이가 너무 좋았는데 이제 또 이 연승을 해야 또 금총인데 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번에 파티맙 떴는데 어떤가요? 파티맙 이쁜가요? 어, 단서종이 오! 있다! 한번 백오십 강 한번 세 개 해보죠. 두두. 오, 몰랐던 정보로구만. 다시 한번 단서 종이를 해독해줘. 어떤 정보가 나오길. 우와, 몰랐던 정보인걸. 탐정의 보따리를 줄게. 암호문을 한 장 모았는데 해독해줘. 오, 이미 알고 있던, 왜 이미 알고 있던 정보만 주는 거야? 이거 그 이 빙고를 맞추면 무슨 보이스 스킨을 주고, 이 보이스 스킨을 얻으면은 이제 수집 포인트라는 게 어- 오르거든요. 이 수집 포인트라는 게 오르면 이제 좀 지갑이 삐까번쩍해지는 그런 진기한 현상을 볼 수 있어요. 그럼 한번 보따리 한번 까볼까요? 짠. 와잉 싫어 이런 거. 아아아 어, 닉네임 안 바꿀 거야. 아, 아 닉네임 스포이드 필요 없어. 저 이런 거 졸라 많거든요. 현재 닉네임. 아, 이거 추출해서 뭐해. 저는 이, 이 세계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. 이런 거 주지 말라고. 와, 주지 마. 갈 거예요. 이씨.